안녕하세요. 팀버튼 팀의 김재영입니다. 저희는 Machine Learning을 활용한 PC 자세 교정 시스템을 프로젝트를 통해 만들었고, 이에 관한 설명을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브이디티 증후군은 현대인의 필수품이라 할 수 있는 스마트폰, 컴퓨터, 모니터와 같은 영상기기를 오랫동안 사용할 시에 생기는 통증을 통칭하는 단어입니다. 예를 들어 거북목 증후군, 손목 터널 증후군을 들 수 있습니다. 브이디티 증후군의 문제점은 코로나 시대로 인해 자택근무 및 자택 내 활동 증가로 많은 성인들이 브이디티 증후군에 시달리고 있는 것과 학교에서의 수업이 아닌 화상 강의를 통해 수업을 받거나 유튜브나 게임을 하는 청소년들에게도 어김없이 발생하는 브이디티 증후군은 우리 사회의 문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저희는 라이브러리를 자유자재로 수정할 수 있게 유용한 파이썬 기반의 프로그램 진, 진행하였고, 프로그램들은 Visual Studio Code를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컴퓨터 vision의 딥러닝 기술을 사용한 OpenPose를 통해 부착된 장비 없이 영상만으로 인간 자세 예측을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OpenPose 씨엔엔 네트워크인 COCO를 통해 출력된 관절을 열여덟 개 출력하고 사람 관절을 포인트로 추정한 후에 그 관절을 라인으로 이어 뼈대를 형성하는 것을 구축하였습니다. 저희는 브이디티 증후군을 예방하기 위해서 목과 팔이 일정한 각도 이하로 내려가거나 올라가면 이를 표시하거나 음성을 출력할 수 있도록 개발하는 것을 목표로 삼았고, 그리고 지유아이는 파이썬 framework인 파이큐티 파이브를 사용하여 디자인하였습니다. 파이썬 프로그램을 최종 완료한 후에는 EXE 파일로 py 파일을 변환하여 파이썬 프로그램이나 기타 라이브러리를 설치하지 않고도 사용 가능하도록 만들 것입니다.
프로젝트를 하면서 아쉬웠던 점은 첫 번째로 구동 지연율에 관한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원거리 스켈레톤 검출이 잘 안되는 그런 문제로 거리에 따른 미검출이 일어난 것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 사람의 형태와 비슷한 경우 포인트를 잘 검출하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주변에 옷이나 그런 물체가 있는 경우 검출이 어려웠습니다.
또한 일부가 잘려서 보이기도 하였습니다. 네 번째로 희귀 자세 미검출인데, 이것은 음, 학습되지 않은 모델의 경우 검출되지 않는 일이 많았습니다.